손님, 어, 여기 앉아주시고요.
네.
이제 가운을 둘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가운을 둘르는데 신이 나요. 지금 이렇게 묶었고요.
음, 네.
아, 그러면 이제 머리 빗을게요.
네.
앞머리를 일단 뒤로 넘겨서 빗은 다음 앞머리를 다시 나타나게 하면 엄청 예쁘게 빗어져요.
네. 네.
음.
예, 예쁘게 해줄 수 있어요?
네.
네.
자격증도 땄고요.
어, 그래요?
실연도 클리어 했고.
네.
머리가 너무, 머리카락이 너무 짧으면 이런, 이런 빗으로 빗어주면 효과가 있어요.
음, 네. 네. 멋있게, 해- 네, 멋있게 해주세요.
말아드릴게요. 네. 근데 여자세요, 남자세요?
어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생긴 남자도 있어요.
네, 있죠. 음. 그럼요. 꼬불꼬불 해줄게요.
네.
꼬불꼬불하게.
된, 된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직 안 됐어요.
머리카락이 너무 많으면 쫙 조금씩 자꾸 해야지 될걸요?
이렇게 고무줄로 딱 고정을 해줘야 예쁘게 나중에 되거든요.
네. 네.
근데요, 어떤 사람은 제가 이렇게 한 다음 여기 이걸 말아주는데 엄청 예뻐서 해드릴게요.
네. 네.
거울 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보셔도 됩니다.
네.
예쁘게 잘 이렇게 묶어주면 어, 나중에 엄청 예쁘게 말려져서
네. 네.
인기 짱 될 수도 있어요.
네.
아까 두 명이나 헤어해줬는데요.
인기짱이었어요? 인기짱 됐대요?
인기짱, 네, 인기짱 됐다고 메시지가 왔어요.
네.
잘 하고 있고요, 지금. 근데요, 이런 부분이 있는 분들은 이쪽을 말아주시면 엄청 예쁘던데요.
네. 네. 그래요? 잘 마시네요.
네. 잘 이렇게 해줘야 되고요. 떨어질 수, 이렇게 방금처럼 떨어질 수가 있어서요.
네.
좀 아주 튼튼하게 꽉 해줘야 돼. 튼튼하게 해줘야 돼. 두 번째 손님 머리 할 때 완전 힘들었어요.
왜요?
막 자꾸 어, 저한테 뭐라고 하고 조금 힘들게 하고 그랬어요.
네. 네. 저는요.
운전이 잘 안 계신 분들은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좀 기다려줄게요.
네.
기다리면서 빗으로 빗어주면 나중에 나왔을 때 효과가 엄청 예, 좋고 예쁘죠? 한 십 분이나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돼요.
네.
이 정도 기다리면 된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이제 제일 먼저 마른 것부터 풀어주면 더 효과가 좋아요.
오, 말렸네요.
예쁘게 잘 말랐네요.
네.
두 번째로 말린 것도 지금 풀어줄게요.
네.
이렇게 잘 됐고요. 세 번째로 마른 것도 풀어주고요.
네.
네 번째로 마른 것도 조심히 풀어줄게요.
네.
네, 그 다음에 다시 비로 빗어줘야 돼요.
네.
왜냐면요, 아니면 효과가 없거든요.
네. 네.
네, 효과가. 한 바퀴 싹 빗어준 다음
네.
머리 묶으실래요? 이쪽 묶어드릴게요.
네.
조수 빨리 좋아요.
아빠 조수 빨리 와.
요.
요. 지금 아빠 조수가 저는 혼자서 못 잡고 있거든요.
네.
칠 세 미용사라서. <laughs> 칠 세 미용사예요.
네.
이렇게 잡아줘요, 아빠.
이런 거 되게 못하는데요, 저는.
여기 말아주시면 된대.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요?
아까처럼 예쁘게 묶어봐.
네.
음. 넣어줘.
망했는데요?
아닌데요?
이런 건 엄마가 더 잘해.
엄마 조수를 부를 거야. 엄마 조수! 엄마 머리 묶기 조수 들어와 주세요.
내가 할머니 머리 묶어드리는 게 좀 그렇네.
이쪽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이쪽이에요, 요만큼이요? <laughs> 요만큼이요?
네. <laughs> 지금 조수가 두 명이나 있어갖고요. 머리 묶기
좋으시겠어요?
됐어요.
조수는 엄마예요. 엄마 조수.
됐죠?
네. 또 머리 묶을 부분이 한번 이쪽도 묶으면 귀여우시겠다. 살짝.
컨셉이 귀요미 컨셉인가 봐요.
멋지고 귀여운 걸로.
아, 그렇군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아이고.
이쪽 묶읍시다.
선생님, 이렇게 미용실 이렇게 그거를 잘, 구조를 잘 모르시나 봐요.
아닌데요. 네, 립 바르실래요?
네.
바르실.
발라주세요.
아, 선생님,
서비스예요?
네, 서비스.
메이크업도 하시나 봐요.
아니요? 잘 빼. 해주세요.
조수는 이제 나가도 돼요?
네. 나 필요할 때도 부를게요.
네, 조수는 이제 화장실 갈 거예요.
됐어요?
아니요, 아직도 안 돼. 머리를 많이 빗어줘야 예쁜 머리로 유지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운을 풀어드릴게요.
네,
여기요.
네. 이것도 꺼야죠, 이제.
네, 안녕히 가세요.
영상. 네.
여기서 오늘의 미용놀이는 끝.
귀여워요?
다음 삼, 삼 탄을 기대해주세요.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꾹 눌러주세요.